화성 탐사 로봇 코비를 만드는 두 번째 시간입니다. 인류가 화성을 탐사해온 이야기와 현재 화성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는 탐사 로봇을 알아보고 우리도 직접 화성 탐사 로봇 코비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십 년 후 다시 도전이 시작됐어요. 천구백구십육 년 마스 패스파인더가 발사되고 거기서 인류 최초의 화성 탐사 로봇 소저너가 등장했어요. 작지만 똑똑한 소저너는 화성의 땅을 직접 굴러다니며 예전에 거대한 홍수가 있었다는 사실을 밝혀냈답니다. 이후 지금까지 화성 탐사는 인간이 직접 화성에 착륙해 조사하기보다는 탐사 전용 로버, 즉 우리가 만들어 볼 탐사용 로봇을 통한 다양한 연구와 실험을 중심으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천사 년 일월에 화성에 착륙한 쌍둥이 탐사 로봇 스피릿 오퍼튜니티는 각각 육 년, 십오 년 동안 붉은 모래바람이 몰아치는 화성에서 다양한 데이터를 보내고 탐사를 진행하는 임무를 묵묵히 수행했는데요. 이때 화성에 물이 존재했다는 과학적인 증거가 발견됐어요. 이후 이천십일 년에는 움직이는 과학실험실로 불린 큐리오시티가 더욱 다양하고 정밀한 측정 장비를 가지고 과거 생명체의 존재 여부와 앞으로 인류가 화성에 정착할 수 있을지를 지금까지 탐구하고 있고, 이천이십일 년 여러 가지 최신 장비를 추가하고 내구성도 높은 퍼서비어런스가 화성에 착륙, 더욱 다양한 실험과 탐구를 진행하고 있어요. 특히 퍼서비어런스는 특별한 친구를 데려갔어요. 바로 화성 드론 인제뉴어티! 이 드론은 지구 밖 행성에서 처음으로 동력 비행을 성공시켰어요. 정말 멋지죠? 그리고 마침내 이천이십오 년 구월 나사는 퍼서비어런스가 채취한 암석에서 과거 생명체가 살았을지도 모르는 징후를 발견했다고 발표했어요. 와, 정말 놀라운 소식이에요. 이렇게 지금 이 순간도 사람을 대신해 여러 대의 화성 탐사 로봇들이 붉은 별 화성을 탐사하며 생명체의 존재를 찾고 미래에 인간이 거주할 수 있을지를 탐사하고 있는데요. 오늘 함께 만들어 볼 화성 탐사 로봇 코비도 이런 로봇들을 상상하면서 만들어졌습니다. 그럼 여기서 잠깐! 오늘 알아본 화성 탐사에 대해 가벼운 퀴즈를 풀어볼까요?
이천이십오 년 구월 미국 항공우주국 나사는 화성의 강력한 생명체의 징후를 발견했다고 발표했는데요. 이 발표의 근거가 된 암석을 찾은 화성 탐사 로봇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일. 스피릿, 이. 오퍼튜니티, 삼. 큐리오시티, 사. 퍼서비어런스. 자, 다시 오 초 카운트! 이번 정답은 바로 사 번 퍼서비어런스입니다. 네 가지 모두 인간을 대신해 화성 탐사를 진행했고 또 현재까지 활용되고 있는 탐사 로봇들의 이름인데요. 스피릿과 오퍼튜니티는 초기 화성 탐사 로봇으로 이제 그 역할이 끝났고 가장 최근 화성에서 활동하고 있는 퍼서비어런스가 이번 생명체 징후 암석을 찾았습니다. 어때요? 퀴즈를 풀어보니 화성 탐사 로봇에 대한 관심이 더 높아지셨죠? 그럼 미래에 여러분이 만든 화성 탐사 로봇이 진짜 화성 땅을 달리는 날을 기대하며 지금부터 화성 탐사 로봇 코비를 함께 만들어 볼까요? 자, 이번엔 바퀴를 연결할 축을 결합할 차례. 가장 긴 축을 먼저 조립할게요. 이 홈에 축을 넣어주는데요. 그 뒤에 고정링을 조립해줍니다. 그리고 부품 중에 측정자가 있죠? 이 측정자를 이용해서 양쪽이 같은 길이가 되게 해줍니다. 자, 이렇게 측정자에 딱 맞춰서 조절해주시면 되겠죠? 반대쪽도 고정링을 끼워주시고요. 다시 한번 측정자로 길이 확인! 다음은 이 점 팔 센티미터 모축을 앞쪽 홈에 결합해주시고 고정링으로 고정해주세요. 반대쪽도 동일한 방식으로 모축을 결합하고 그 다음은 주황색 고정링으로 고정! 그리고 고정된 축에 아까 만들었던 바퀴를 결합하는데요. 먼저 제일 작은 바퀴부터 그 다음은 일 번 바퀴, 그리고 모터의 모양에 맞춰서 마지막 바퀴를 결합해줍니다. 그리고 바퀴 위쪽으로 십팔 번 부품을 먼저 결합해주시고요. 다음으로 십칠 번 부품을 결합해주세요. 접착제를 바르고 단단하게 결합해주시면 됩니다. 그럼 이번엔 반대쪽도 바퀴를 결합해줄까요? 순서대로 제일 작은 바퀴부터 결합! 그리고 일 번 바퀴와 오 번 바퀴를 하나씩 결합해주세요. 오 번 바퀴는 모터의 모양에 딱 맞춰서 결합하는 것 잊지 않으셨죠? 그리고 그 위로 십팔 번 부품, 십칠 번 부품을 결합해줍니다.
이제 이 바퀴들을 마지막으로 고정해주기 위해 고정링을 결합해주시고요. 총 네 군데예요. 축에 튀어나온 부분은 전부 고정링을 고정해주세요. 그리고 마지막! 사 점 이 센티미터 모축으로 모터 쪽 부분까지 단단하게 고정해주세요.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모축으로 결합해주면 바퀴 쪽도 끝! 이제는 코비가 물건을 들어올릴 수 있는 동작부를 만들어 볼게요. 좌우 십구 번 부품과 모터, 그리고 삼 센티미터 볼트 두 개, 너트 두 개를 준비해주세요. 먼저 모터의 모양에 맞춰 좌 십구 번을 붙이고 우 십구 번 부품의 홈에 전선을 빼준 후 모양에 맞춰 결합해주세요. 그리고 볼트와 너트를 이용해서 단단하게 고정해주시면 됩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하나씩 잘 결합해주세요. 단단하게 잘 결합됐나요? 그럼 모터의 축에 피니언 기어를 결합합니다. 축의 모양에 맞춰 피니언 기어를 결합해주는 건데요. 힘을 줘서 결합한 다음 볼트를 이용해서 확실하게 고정해주세요. 반대편도 동일하게 피니언 기어를 먼저 끼우고 볼트로 단단하게 고정! 이어서 홈에 사 센티미터 축을 넣어준 후 고정링으로 고정! 측정자로 길이를 다시 조정해야 하는 만큼 양쪽으로 먼저 고정링을 결합! 그리고 측정자를 이용해서 길이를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 어때요? 다 길이가 맞죠? 이번엔 이십 번 부품 두 개와 톱니가 있는 하얀색 부품 두 개를 조립할 차례! 여기서 주의할 점은 하얀색 부품의 방향인데요. 이십 번 부품의 모양처럼 톱니 모양이 위로, 위치는 딱 이곳에 놓고 볼트로 결합해 줄 겁니다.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놓고 뒤쪽으로 볼트를 이용해 단단하게 결합! 세 군데 모두 단단하게 결합해 주셔야 해요. 잘하고 계시죠? 그럼 다른 쪽도 동일한 방식으로 톱니의 위치에 주의해서 결합해주세요. 다 결합하면 이렇게 되죠? 여러분이라면 다들 잘 만드셨을 겁니다. 이번엔 방금 만든 이십 번 부품들을 이십일 번 부품, 그리고 모터까지 결합할 건데요. 먼저 이십일 번 부품에 이십 번 부품을 결합해주세요. 딱 맞춰주시고요. 모터의 피니언 기어 부분과 이십 번 부품의 홈이 서로 맞춰지게 조립합니다.
반대쪽도 붙여서 모터 피니언 기어 부분 홈을 화면처럼 잘 맞추면 딱 결합이 되죠. 그리고 이십이 번 부품으로 위와 아래 부분을 결합해주세요. 홈에 맞춰서 조립하면 딱 맞죠? 두 군데 모두 다 결합해주면 이렇게 구동부도 완성! 이젠 화성탐사 로봇 코리의 얼굴을 만들 차례! 이십삼 번 부품에 엘이디 전구가 빠지지 않을 만큼 살짝 밀어서 넣어주세요. 그리고 전선을 이십사 번 부품의 가운데 홈으로 빼주신 후에 이렇게 접착제를 이용해서 결합해주세요. 그리고 이십오 번 부품은 이곳에 조립, 이십육 번 부품은 이렇게 조립해주세요. 옆면도 조립해줘야겠죠? 이십칠 번 부품으로 양쪽 옆면을 하나씩 결합. 자, 반대쪽도 결합해주시고요. 이십팔 번 부품을 얼굴 앞면에 붙여주세요. 그리고 얼굴 옆면 안테나 조립. 접착제를 활용해 순서대로 결합해주는데요. 먼저 이십구 번 부품을 결합해주시고요. 그 다음은 삼십 번 부품. 그리고 그 위에 삼십일 번 부품을 붙여줍니다. 반대편도 순서대로 이십구 번 부품, 삼십 번 부품, 마지막 삼십일 번 부품을 결합. 아래쪽은 삼십이 번 부품을 화면처럼 붙여주세요. 하나씩 하나씩. 그리고 삼십삼 번 부품의 가운데 홈으로 전선을 빼준 뒤에 접착제를 바른 후 화면처럼 결합해주세요. 아주 귀여운 얼굴이 됐네요. 이제 아까 만들었던 몸통부에 위아래로 움직이는 구동부를 결합하는데요. 화면처럼 방향을 잡고 전선을 홈에 넣어준 뒤에 단단하게 결합해주세요. 그리고 안에 넣은 전선은 화면에 보이는 메인보드 엠 쓰리 자리에 연결해줍니다. 조심스럽게, 자, 연결한 모습 확인하셨죠? 이제 머리 부분 조립! 눈이 있는 쪽이 움직이는 구동부를 향하도록 결합하는데요. 전선을 빈 공간에 넣어준 뒤에 각 홈에 맞춰 조립해줍니다.
그리고 전선은 화면처럼 양쪽 엘이디 원, 엘이디 투 부분에 연결해주세요. 조심스러운 부분이니까 시간을 가지고 하지만 정확하게 연결합니다. 다 되셨나요? 그럼 삼십사 번 부품을 먼저 이 부분에 붙여주세요. 두 개를 다 붙여주셨나요? 그럼 그 위쪽으로 삼십오 번 부품을 결합! 화면처럼 이렇게 되죠? 그럼 이제 화면처럼 스티커를 하나씩 다 붙여주시고요. 바퀴에 고무를 끼워주세요. 그리고 뒤쪽을 열어보면 메인보드에 연결이 안 된 전선이 하나 있죠? 바로 배터리를 연결하는 곳인데요. 화면처럼 이렇게 연결해주시고 배터리는 이렇게 안으로 넣어주세요. 마지막으로 얼굴 쪽에 나머지 스티커까지 다 붙여주면 화성 탐사 로봇 코비 본체 완성! 이제 코비를 움직이기 위한 조종기를 조립할 시간! 먼저 이 번 부품, 사 번 부품 두 개, 삼 번 부품 두 개를 준비합니다. 그리고 양쪽에 사 번 부품을 먼저 붙인 뒤 삼 번 부품을 교차하는 형태로 결합해줍니다. 그리고 만들어진 부품은 일 번 부품에 이렇게 결합! 튀어나온 부분이 화면처럼 되도록 해주세요. 이제 가운데 부분은 화면처럼 오 번 부품을 붙입니다. 이렇게 숫자가 보이도록 결합하셔야 돼요. 그리고 육 번 부품 두 개, 칠 번 부품 하나를 이렇게 차례대로 하나씩 하나씩 조립해주세요. 다 하셨나요? 그럼 이 위에 조종기 메인보드와 배터리 홀더를 조립합니다. 먼저 메인보드와 배터리 홀더 전선을 연결해준 뒤 이렇게 빈 홈에 맞춰서 조립해줍니다. 이때 접착제는 사용하시지 말고요. 화면처럼 만들어주셨나요? 그럼 이 위를 팔 번 부품으로 덮어줍니다. 홈이 여러 군데 있는 만큼 다 정확하게 결합되도록 잘 맞춰서 결합해줍니다. 그리고 배터리 홀더에 배터리도 넣어주셔야겠죠? 그럼 그 위를 구 번 부품으로 덮어줍니다. 나사못으로 결합해주세요. 이제 십이 번 부품에 십일 번 부품 두 개를 결합하고요. 그 위 아래를 십 번 부품으로 결합해주세요. 이건 코비가 팔을 이용해 들어옮길 수 있는 광물 모양이에요.
동일한 방법으로 광물 모형 하나를 만들어주면 화성 탐사 로봇 코비 완성! 어떠세요? 귀여운 얼굴에 눈을 반짝이고 이렇게 광물을 들고 움직일 수도 있어요. 전후 좌우 어디든 내가 원하는 대로 자유롭게 광물을 찾아 움직이는 코비. 멀지 않은 미래에 코비를 닮은 탐사 로봇이 화성의 대지 위에서 탐사 활동을 하는 모습을 꼭 볼 수 있겠죠? 앞으로 수많은 공학 기술들을 열심히 배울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될 것을 기대하면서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공학 기술과 함께 만나요.